ばかりだ입니다. ばかりだ는 두 개의 뜻을 기억하세요. 뭐뭐 할 뿐이다, 감소할 뿐이다, 이렇게 변화, 뭐뭐 하기만 하면 된다, 준비가 다 됐어, 이제 출발하기만 하면 돼, 요런 문형일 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뭐 할 뿐이다, 나쁜 방향으로 변화해서 진행. 症状が悪くなるばかりだ. 症状 증상은 悪くなる 나빠지다, 나빠질 뿐이다. 뭐뭐 하기만 하면 된다. 아까 제가 이제 출발하기만 하면 된다 라고 했죠. 모든 준비는 끝났고 언제라도 뭐뭐 할 수 있는 상태. あとは出かけるばかりだ.あと 이후, 이후는 이제는 出かける 외출하다, 나가다. 出かけるばかりだ 나가기만 하면 된다. 이제는 나가기만 하면 된다. 자, 접속은요. 동사의 사전형 플러스 ばかりだ. 비교해야 될 것이 있어요. 뭐뭐 할 뿐이다 라고 했을 때 머리에 기억나는 게 있을 거예요. 一方だ 그리고 지금 하는 ばかりだ. 一方だ는 명사에도 붙을 수 있고 동사 사전형에도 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下落の一方だ, 下落 한자가 하락이죠. 하락할 뿐이다. 成績は上がる一方だ.成績 성적은 오를 뿐이다. 이렇게 명사 그리고 동사 사전형에 접속할 수 있어요. ばかりだ는 동사 사전형에만 접속을 해요. 그래서 症状は悪くなるばかりだ. 증상은 나빠질 뿐이다. 一方だ는 긍정, 부정적 변화 모두에 쓸 수가 있어요. 하지만 ばかりだ는 부정적 변화일 때만 씁니다. 자, 예문이에요. 日本語を使わないと忘れていくばかりだ。日本語 일본어를 使う 사용하다. 使わないと 사용하지 않으면 忘れる 잊다, 잊어버리다. 忘れていく、ていく 뭐뭐에 가다. 잊어갈 뿐이다. 자꾸 잊혀지기만 하더라. 그런 예문이겠죠. 日本語を使わないと忘れていくばかりだ。薬を飲んでいるのに症状は悪くなるばかりだ。 약을 먹다라고 할 때 薬を飲む、飲んでいる 먹고 있다. のに는 뭐뭐인데도, 그래서 약을 먹고 있는데도 症状は 증상은 悪くなるばかりだ 나빠질 뿐이다. 薬を飲んでいるのに症状は悪くなるばかりだ。病気になってから体重は減るばかりだ。 병에 걸리다 病気になる 그리고 てから 뭐뭐 하고 나서 病気になってから 병에 걸리고 나서 体重 체중은 減る 감소하다죠. 減るばかりだ 감소할 뿐이다.
病気になってから体重は減るばかりだ。必要なものをバッグに詰め、あとは出かけるばかりだ。必要な 필요한 もの 것을 물건을 バッグ 백, 우리 가방이죠. 가방에 詰め, 詰める입니다. 詰める 채우다, 담다. 가방에 채우고, あとは 이후는, 즉 이제는 出かけるばかりだ.出かける 외출하다. 그래서 외출하기만 하면 된다. 必要なものをバッグに詰め、あとは出かけるばかりだ。部屋の掃除は終わったし、あとは彼女が来るのを待つばかりだ。部屋の掃除, 방 청소는 終わる 끝나다, 終わったし, 시가 붙어서 뭐뭐 하고, 그래서 終わったし 끝났고, あとは 이후는, 즉 이제는 이라고 해석하죠. 이제는 彼女が来るの, 그녀가 오는 것을 待つ 기다리다, 待つばかりだ 기다릴 뿐이다, 즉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部屋の掃除は終わったし、あとは彼女が来るのを待つばかりだ。